오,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아이고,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어, 왜 저렇게 됐지? 가구로 가봐야겠다. 하나, 둘, 셋.
아, 그 지퍼는 안 좋아해서 치즈가 있어서. 자, 치즈 먹어보겠습니다.
어, 여기 아니네. 아. 어, 여기 아니네. 아이고, 돈 좀 주시오. 한 푼만 주시오. 어, 동전 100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아, 사실 내가 거지였구나. 어? 나랑 똑같이 생겼네. 어? 얼굴 왜 이렇게 커? 우리 같이 친하게 지낼래? 응, 그래. 아이고, 이사장. 아이고, 이사장. 반갑구만, 반가워요.